인플레이션이 계속되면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일까요? 부정적일까요? 정답은 인플레이션이 어떤 인플레이션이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인플레이션은 좋은 인플레이션과 나쁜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좋은 인플레이션은 고용을 높이면서 기업 수익을 올리지만 나쁜 인플레이션은 경기 침체를 야기하여 기업 수익을 감소시킵니다. 주식시장은 현재 우리가 어떤 종류의 인플레이션을 가지고 있는지 또는 연방준비제도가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 때문에 변동성이 있습니다. 미국 와튼스쿨의 경제학과 교수인 제레미 시길은 주식이 자본, 지적재산권, 상표 및 기타 보유 자산에 의해 뒷받침되는 실물 자산이라는 사실이 역사적으로 인플레이션 헤지 역할을 해온 이유를 설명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더욱이 마이너스 실질 수익률의 전망은 현금과 채권을 매력적이지 않은 대안으로 만드는 반면 상대적으로 강력한 주식시장 배당금은 주식시장으로 돈을 계속 흐르게 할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미국의 가치 투자자인 가이 스피어는 인플레이션을 이기려면 탄탄한 기업과 부동산에 투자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좋은 기업을 소유하는 게 인플레이션 위험을 제거하는 최선의 방법이므로 인플레이션을 넘어설 수 있는 좋은 기업에 투자하라고 말했습니다. 원가 상승 압박 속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회사를 매수하라는 것입니다. 그는 만약 당신이 주식시장을 믿지 않는다면 부동산을 보유하는 게 두 번째로 좋은 인플레이션 헤지라고 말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주가와 높은 인플레이션은 관계가 밀접했습니다. 높은 인플레이션 기간이란 소비자 물가지수가 연간 5% 이상을 유지하는 것으로 정의했습니다. 미국은 1928년 이후 두 번의 장기간 인플레이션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 장기간 인플레이션은 1941년부터 1951년까지 2차 세계대전과 한국전쟁의 시작을 포함합니다. 이 기간 동안 S&P 500 지수가 명목 기준으로 310% 상승했으며 실질 기준으로 121.1% 오른 것을 발견했습니다. S&P 500 지수는 제2차 세계대전 중과 이후에 7.5%의 복합적인 연간 성장률로 전 세계 분쟁에서 승리한 후 좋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두 번째는 1969년부터 1982년까지 베트남 전쟁에서 1973년에서 1979년에 오일 쇼크를 거쳐 진행됐습니다. 이 기간은 명목상 176% 상승했지만 실제 수익률은 마이너스 11.6%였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따라잡기 위해 고군분투의 경제와 노동시장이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흔들리면서 연평균 마이너스 0.8%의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교훈은 인플레이션이 주가와 수익률에 대한 하나의 입력일 뿐이며 장기적으로 주식이 어떻게 작용할 것인지에 대해 거의 설명하지 못합니다. 어떤 종류의 인플레이션이 될지에 대한 불확실성은 증대된 변동성을 촉발하기에 충분합니다. 최근의 인플레이션은 좋은 인플레이션일까요? 아니면 나쁜 인플레이션일까요? 그럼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을 통하여 장기 경제 성장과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총 공급 곡선은 주어진 물가 수준에서 한 경제의 모든 기업들이 생산 및 판매하려는 재화와 서비스의 양을 말해줍니다. 총 수요 곡선이 항상 우하향하는 데 반해 총 공급 곡선이 나타내는 물가와 총 공급량의 관계는 분석기간이 단기인지 장기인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장기적으로 재화와 서비스의 공급량을 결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장기적으로 한 나라 경제의 재화와 서비스 공급량은 그 경제가 보유한 노동과 자본의 양, 그리고 이 노동과 자본을 재화와 서비스로 변환하는 생산기술에 따라 좌우됩니다. 장기 경제 성장을 좌우하는 이러한 요인들을 분석할 때 우리는 전반적인 물가 수준에 신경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물가 수준이 통화량에 따라 결정되므로 두 나라 경제가 다른 차이는 아무것도 없고 한 나라의 통화량이 다른 나라의 두 배라면 통화량이 두 배 많은 나라의 물가 수준이 두 배 높을 것입니다. 그러나 화폐의 양이 기술이나 노동, 자본, 자연자원의 공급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두 나라 경제의 재화와 서비스 생산량은 같을 것입니다. 물가 수준이 장기 실질 GDP에 영향을 주지 않으므로 장기 총공급 곡선은 아래의 그림에 표시된 것처럼 수직입니다. 다시 말해 장기에는 경제의 자본, 노동, 기술이 재화와 서비스의 공급량을 결정하며 이 공급량은 물가 수준이 얼마가 되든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장기 총공급 곡선이 수직인 것은 산출량이라는 실질 변수가 물가 수준이라는 명목 변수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뜻이므로 고전학파의 거시경제 이론에 부합됩니다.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은 고전학파의 이론이 장기 경제 행태를 분석할 때 적합합니다. 하지만 단기 경기 변동을 설명하는 데는 적합하지 않다고 합니다. 따라서 총공급 곡선은 장기에만 수직이 되죠.
이 그림은 한 경제에서 10년 단위로 일어나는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그림에서 두 곡선이 모두 이동한다는 사실에 주목하기를 바랍니다. 장기적으로 두 곡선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이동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 요인은 기술 진보와 통화 정책입니다. 기술 진보가 일어나면 재화와 서비스 생산 능력이 증대되어 장기 총공급 곡선이 지속적으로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동시에 중앙은행이 통화량을 증가시킴에 따라 총수요 곡선도 오른쪽으로 이동하죠. 그 결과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산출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물가 수준도 계속 상승하여 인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사실 이것은 경제성장과 인플레이션에 관한 고전학파의 분석을 다른 식으로 표현한 것에 불과하죠. 그러나 우리가 총수요, 총공급 모형을 도출한 목적은 장기 추세에 대한 결론을 다른 식으로 입증하려는 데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목적은 단기 분석의 틀을 제공하려는 것입니다. 앞으로 단기 분석 모형에서는 분석을 단순화하기 위해 앞의 그림에 곡선의 이동으로 표시된 지속적인 성장과 인플레이션 추세를 생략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 추세가 단기 경기 변동의 배경이 된다는 사실은 기억해야 합니다. 즉 산출량과 물가 수준의 단기 변동은 산출량과 인플레이션의 지속적인 장기 추세에서 이탈하는 것으로 이해되어야 하죠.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 1권. 경제학의 10대 기본 원리. 2권. 시장의 작동 원리. 상권. 기업의 행동 원리. 4권. 소득분배의 기본 원리와 경제학의 새로운 분야. 5권. 국민경제의 기본 원리. 6권. 화폐와 환율의 작동 원리. 7권. 경기변동과 경제정책의 작동 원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6개 언어로 번역되어 세계로 수출. 한국을 넘어 세계인들이 경제학을 즐깁니다.
선물하기 좋은 책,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로 경제인싸 되기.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이 제안하는 더욱 쉽고 재미있는 공부 방법. 경제를 알아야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선물하기 좋은 책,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